안녕하세요. 사자의 게임 채널의 사들입니다. 오늘은 딸바점프맵을 할 건데요. 뭔가 많이 달라졌네. 와우. 와우. 많이 달라졌구만. 여기 뭐지? 혹시나 텔레포트 문이 작동하지 않으면 이걸로 하래. 일단은 메론? 메론! 약간 다른 애들도 개방이 될 것 같네요. 메론은 지금 제약중이라고 하고. 일단 포도까지 했으니까 바나나. 바나나 저번에 못 깼죠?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저번에 못 깼어. 하지만 오늘은 깰 수 있지. 후후후. 딸바점프맵이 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저 로비 쪽에. 로비 쪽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냥 둘, 셋, 넷, 다섯, 가자! 여섯, 다섯, 오케이, 바로 다시 올라가자. 간다. 이번엔 꼭 깨겠다. 돌진이야! 깼다. 계속 깼다. 달려간다. 뛰어, 간다. 돌진이다. 뛰어. 다시 간다. 이번엔 꼭 깨자고. 저번에 포도 타고 가지고 이걸 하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나도 못 깨고 그래서 잠깐만 못 깨겠어. 저번에 알려준 스킬, 어미, 가운데, 으아! 오케이. 제가 중간으로 내려잖아요. 아, 제가 잘 모르는데 오른쪽이 맞는 것 같아요. 오른쪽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올라가서 오른쪽을 한번 그쪽으로 아, 계속 올라가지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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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야? 여기 갔다 갔다. 쏴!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니, 오른쪽 아니지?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 올라가다. 와, no! 다시 올라가면 아까 이거 들어가는 무슨데 어떻게든 다시 올리고 여기 올라가 떨어져요. 우와, 우와, 이거 많았네. 아니, 올라가는 건데. 아니, 잠시만, 잠시만이지, 진짜. 와, 와, 정말 화가 나는 마이. 후, 다시 한번 올라가고 가죠. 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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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후. 회오리인데 여기가 살짝 비어있네. 아, 친구한테 또 카톡이 와가지고 진짜. 으아! 자꾸 와, 진짜.
자, 자꾸 카톡이 오죠. 왠지 또 카톡 올 것 같은데 오기 전에 빨리 깨야겠어요. 망했어요. 오기 전에 빨리 깨기는 무슨, 다시 제자리 걸음. 또 우와! 떨어질 뻔했다. 우와! 파고님이 자꾸 카톡을 보내고 있어요. 네, 영상에 파고님이 나오진 않았지만 파고님이 카톡을 보냈어요. 우와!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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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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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아픈 회오리. 아픈 회오리. <gasps> 너무나도 아픈걸. 피 채우고 가야겠어요. 녹화 꺼놓고 피 채우고 있었는데 여기 통과되나 본데? 응. 흐! 응. 난 그럼 왜 회오리를 한 거였지? 우와, 여기 내가 제일 어려워하는 구간이에요. 엄청 얇은데. 오케이. 휴, 깼다. 거의 다 깼어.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피 회복 나이스. 자, 예. 또르로르로. 회오리 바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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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구루. 뚜, 뚜, 뚜. 여기 중에 진짜 길은 어디냐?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저기 노란색 텔레포트가 보여. 저 텔레포트는 설마 오렌지 타워래. 바나나 타워 클리어. 우와, 바나나 타워를 깨셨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거 아직도 있잖아. <laughs> 나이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새로 만든 로비에서 해야지. 재설정 뿅. 새로 업데이트된 로비에서. 오케이. 나중에 여기 막혀있는 데가 뚫릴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텔레포트 안 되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